이제 문제는 그, 그 이자 제한법에 최고 이율이 금전대차의 경우에는 연 삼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
네.
예.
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빌렸는데 이자율을 연 이백 퍼센트로 해서 천만 원을 갚았다.
아.
그렇게 되면 그 저, 천만 원 중에서 이자가 이제 백오십만 원 이제 삼십 퍼센트니까 삼십 퍼센트만 저, 유효합니다.
예.
아. 나머지 팔백오십만 원은 무효입니다. 어. 그러면 이 팔백오십만 원은 원금에 충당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팔백오십 중에서 원금 오백을 또 빼면 갚은 걸로 되죠. 그러면 삼백오십이 또 남습니다. 음. 그러면 그 사채업자한테 이 지금 그 돈 빌린 사람이 음. 내가 돈이 이미 많이 갔으니까 연이율 삼십 퍼센트 이자 내고 음. 또 원본 충당하고 다 갖고도 삼백오십이 남았다. 음. 그래서 이제는 지위가 역전돼서 음. 이제 빌린 사람이 채권자가 돼서 상대한테 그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, 해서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.
아.
아, 그러니까 법적으로 인정해주는 게 삼십 퍼센트다 이 말인데 이런 경우는 어때요?
예, 그렇습니다. 예. 예.
내가 돈 불려준다니까 오천만 원 줘봐.
예. 예.
그러면서 일억을 주기로 각서를 썼단 말이에요.
예. 그런데 만약에 그건 이제 일종의 그건 금전대차가 아니고 투자인데, 나 일억 오천을 주면 내가 이거를 이 사업을 해서 일억을 주겠다.
그런 경우는 어떨까요? 아, 일억 만들어준다고. 예.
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게 투자 개념이 돼버리면, 근데 사업이 망했다고 얘기를 하면 한 푼도 못 받습니다.
어. 아.
그러니까 금전대차일 때는 그 빌려준 돈을 받기로 한 건데, 이걸 투자 개념으로 주면은 투자했다가 결국 사업이 실패하면 결국 회수할 수 없는 수도 있죠.
네. 아. 어.
아.
요즘 저, 그, 저, 사, 사교, 사구, 사금융들 많잖아요. 왜?
예.
네.
예, 예.
광고 많이 하잖아요.
네.
거기도 그 법적 이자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넘는 건가요, 그럼?
아, 그러니까 이제 일반 대부업은 조금 다른데, 이건 이제 그 금전대차 그냥 일반의, 일반 대차에 대해서만 그렇게 삼십 퍼센트를 하고
네.
예.
있고, 또, 예.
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. 좀 전에 보면은 깡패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전혀 이렇게 돈을 무슨 뭐 금융업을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조폭이나 우리들이 얘기하는 밤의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서 돈을 빌려서 이게,
예. 예. 예.
사채업자죠.
예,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사채업자도 이렇게 법적인 사채업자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좀 아닌 그런 쪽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원금만 갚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?
예, 예. 그렇죠. 아, 근데 이제, 이제,
죽, 죽일 수도 있어. 그렇게.
근데 목숨이 두렵지 않으세요?
<laughs>
그렇게 남의 얘기라고 쉽게 하는 거야. 난 아까 이렇게 삼 번을 하긴 했지만은 육천오백만 갚으면 된다. 그 뒤로 얼마나 세상에 위협을 주고 보자 그러면 무서워서 난 나중에 어떻게 해서든지 갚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사실 말은 법적으로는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 그러지만 그렇지 않습니까?
네, 예.
신변 보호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렇게 하고 나서는요.
그게 이제 실, 실제적으로 이자율이 이제 금전대차에 있을 때 연 삼십 퍼센트라는 것을 알고 또 더 이제 지급했을 때는 원본으로 충당하고 반환 청구할 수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면 그런 이제 개별적인 사채업자에서 돈 빌렸을 때는
무서워서요.
네.
법조인이나 뭐 가까운 법률 전문가를 찾아가서 어, 그 소송을 하게 되면 거꾸로 받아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협박을 받으면 협박에 대해서 상대방을 형사처벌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
아.
네.
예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것들이 개인 간에 한 오만 원 빌려주고 나서 하는 그런 데는 적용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십만 원 미만에는 열, 삼십 퍼센트가 적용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십만 원 넘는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.
아.
그런가요?